이 프로그램은 60년 발효명가 샘표 제공입니다.
천천히 제대로 담급니다. 60년 발효명가 샘표 간장.
안녕하세요. 샘표와 함께하는 임영숙의 5분 요리입니다. Korean Fusion World Top 10을 같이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농어 cutlet하고 salmon salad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태리나 프랑스 지방들의 이분들은요, 그러니까 생선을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marinade를 많이 하죠. 아니면 훈제를 하시든지 하시는데요. 특히 올리브오일로 이렇게 쉽게 하는 방법은 fresh한, 그러니까 횟감으로 이렇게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먼저 올리브오일하고, 그죠? 그러니까 올리브오일을 먼저 하는 이유는요, 소금 간이 너무 세지 않게끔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금을 먼저 직접 그 salmon 살에 닿게 되면은 간이 너무 세게 돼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오일을 두르신 후에 자, 소금을 뿌려주세요. 자, 앞뒤로 이 지금 같은 똑같이 앞뒤로 하셔갖고요. 그다음에 단맛을 보통 그 프렌치 분이나 이태리 분들은 설탕으로 많이 하세요. 근데 설탕을 많이 쓰지 않고 오가닉 설탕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오늘은 맥아물엿으로 해서 윤기도 나고, 그죠? 이렇게 해서 하룻밤 자, 냉장고에서 푹 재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cutlet은 지금 sea bass, 그러니까 농어를 보통 우리가 sea bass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소금하고 후추 밑간을 이렇게 해주시면 더 살이 꼬들꼬들해지죠. 이렇게 해서 이때 지금 안에 있는 통째를 이렇게 하시면 드시기 불편하시니까 살을 이렇게 살 부위만, 그죠? 이렇게 해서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 근데 이게 너무 두툼하면은 이제 드시기도 그렇고 불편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칼집을 내주세요. 그럼 많이 이렇게 꼬들꼬들해졌죠? 이 꼬들꼬들해지는 이유는 밑간을 잘 해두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먼저 밀가루를 묻혀주세요. 두 번째 달걀물에 적셔주세요. 그 다음에 빵가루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시락 반찬에도 cutlet을 하시게 되면 아주 깔끔하죠. 자, 이렇게 해서 튀겨서 준비됐고요. 자, 온도 확인하겠는데요. 330도 정도, 그죠? 이렇게 넣어서 바로 바로 올라오면 된 거죠. 천천히 올라올 때는 온도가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온도를 확인하실 적에는 지금 보니까 금방 올라오죠. 이렇게 해서 예, 딱 좋네요. 그죠? 이렇게 넣으실 적에 포인트. 그냥 탁 놓으시면 밑에서 붙으시니까요. 반쯤 위에서 익혀서 서서히 넣어주세요. 뜨게끔, 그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자, 맥아물엿 지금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다음에 아주 쉬우면서도 맛있고, 그죠? 아주 연출은 또 프렌치식으로 근사하게 연출을 한번 하는데요. 고추장 이렇게 넣으시고, 그죠? 잘 저어주세요. 자, 올리브오일을 조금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또 여기에서 약간 생선이니까 오늘 cutlet이니까 새콤한 맛을 이제 식초로 이렇게 블루베리 식초를 조금 넣으셔갖고, 그죠? 그 블루베리 향하고요. 근데 프렌치의 그 연출 방법이 아주 아름다우면서도 특이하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약간 달콤한 과일 고명인데요. 오늘은 그러니까 망고를 이렇게 한번 다져서 준비를 해봤어요. 그죠? 이렇게. 연어는 또 이렇게 집에서 해 두셔가지고 하실 수도 있고요. 이미 또 다 된 것을 또 판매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느 쪽이 있으면 선호하시는 대로 하셔도 되는데 집에서 또 이렇게 한 번씩 하시는 게 아주 근사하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아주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잘 되게끔 하셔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자, 오늘 고명으로 파세리 조금 더 이렇게 향스럽게 올려서 자, 오늘 집에서 만드는 간단한 Korean French죠. 이렇게 해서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농어 cutlet하고 salmon salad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샘표와 함께하는 이명숙의 5분 요리입니다. 이번 주에는 World Top 10.
제목이 컨셉 제목 안 줄이세요.